미적분 28번. 이런 문제를 풀어오던 학생들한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고, 근데 이제 좀 실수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. 뭐 평행이동 시켜서 구했는데 그때 보정을 잘못한다던가 이런 식의 실수. 내가 그러긴 했는데 나도 그래서 엄청 헤맸거든. 뭐 절대적인 난이도가 높냐 그러면 그런 것 같진 않고. 그래프 그려보면 이쪽이 A보다 클 때 이런 식으로 생겨봤지? 이런 식으로 생기고, 그 다음에 요 점에서 여기는 기울기 양수인 직선 뭐 이런 식으로 가. 이렇게 놓고 는 t일 때, 여기가 는 t일 때 그때 만난 x값 요거를 gt라고 하지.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이쪽에 나오고 뭐 이런 데에 t를 끊으면 그때 이쪽에 나오는 거지. 이렇게. 그럼 얘가 불연속이 되는 게 이쪽에서는 그냥 얘 따라서 y값에 대응된 x값 그대로 나오다가 요 점을 딱 지나는 순간, 그러니까 요 점까지는 여기고 요걸 넘으면 이쪽으로 건너와야 되니까 여기서 불연속이 생기는 거지. 그 불연속이 12일 때래. 그래서 뭐요? 여기가 4, 2의 2승이거든. 요 y값이 4, 2의 2승인데 얘가 지금 12가 되니까 a가 로그 3 이렇게 나와. 그 다음에 여기 g의 기울기인데 그게 역함수 미분법으로 되는 거 알지? F에다가 g를 넣으면 얘가 t가 되는 거라서 f'의 gt 곱하기 g't가 1이고, 그래서 g't는 그 대응되는 값에서 f의 기울기의 역수가 되거든. 대응되는 점에서 f의 기울기의 역수 이렇게 구할 수 있어. 근데 거기에 f의 a 플러스 2란 거는 요 a 플러스 2 f에다 집어넣는 거야. F에 집어넣으면 그게 0이니까, 그러니까 나한테 지금 구하라고 한 게 g' 0이거든. G' 0인데 이게 0일 때, 그럼 0일 때 여기지, 여기. 여기가 나오는 게 G0이고, 그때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거는 그냥 여기 근데 어차피 직선이니까 그냥 그 직선 기울기의 역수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2의 2a니까 뭐가 돼? 2의 2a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고. 그 다음에 a 플러스 6을 넣었을 때, 여기 f에다 a 플러스 6을 넣으면 이쪽이 되는데, 여기 뭐 a 플러스 6이란 값이 있어서 이 값이 되는데, 그러니까 여기서의 g의 기울기란 게 x값의 기울기, g의 기울기란 게 f의 기울기의 역수가 돼. 요 기출 중에 여러 문제 있어서 아마 그 문제를 풀어봤으면 이 문제가 되게 쉬웠을 거야. 그걸 안 풀어봤으면 사실 이걸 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좀 설명할 게 없긴 해. 그러니까 여기서의 기울기의 역수고, 요거 a를 0으로 이렇게 보정시켜가지고 나는 풀었거든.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이거 이대로 미분하기 싫어서. 근데 그거 할 때 그 e의 x 부분도 옮겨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을 안 옮겨가지고 내가 왜 답이 없지 이러면서 한참 고민하긴 했어.